안녕하세요. 또 만났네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나시나요? 지난 시간에는 기업이란 무엇이고 그리고 그 기업들의 사회적 책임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봤고, 그리고 CSR, 기업의 사회적 책임의 유형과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엔의 지속 가능 발전 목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번 시간에도 역시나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제가 CSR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 그리고 고려해야 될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 다음은 제가 가치 있는 기업, 즉 CSR을 잘하는 기업에 여러분들이 영향을 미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여러분들이 스스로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나 사회공헌에서 고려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세 가지는 대상자 중심, 성과 측정, 그리고 지속성이에요. 대상자 중심이 중요한 이유는요. 최근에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심각해졌을 때 지체장애가 있는 가정에 생쌀이랑 배추가 배달이 됐어요. 그러면 이 지체장애인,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이 음식을 직접 만들어 먹는 게 가능할까요? 이처럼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전달되는 대상자들의 상황을 고려해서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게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과 측정이에요. 기업이 갖고 있는 자원도 무궁무진하지는 않아요. 한정되어 있는 자원으로 최대한 좋은 효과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고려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100명의 학생들을 기업으로 초청해서 뭔가 과학체험 활동을 1시간 동안 하는 거랑, 혹은 10명의 학생들을 하루 종일 이제 기업 체험 활동을 한다던가, 이런 두 가지 프로그램을 비교했을 때 어떤 게 교육적인 효과나 사회적인 효과가 더 좋을까, 이런 것들을 측정해 봐야 어떤 프로그램이 더 좋을 것이다 라는 결정을 내릴 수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 성과 측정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속성이 중요하답니다. 왜냐하면 사회적 책임이나 사회공헌은 유행처럼 이렇게 휙휙 바꿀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한번 환경이나 여성 혹은 교육 이런 주제를 한번 정하고 나면 몇 년에 걸쳐서 사회적인 약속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대상자 중심, 성과 측정, 지속성, 이 세 가지를 잘 지켜주세요.
CSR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봤죠? 이번에는 주의해야 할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사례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떤 국가에 자연재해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물이 끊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마실 물이 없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식수회사에서 사람들한테 무료로 물을 나눠줘야 되겠다라고 해서 일정 기간 동안 물을 막 나눠줬습니다. 근데 이 물이 무한정으로 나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업이 어느 순간에 물을 끊었어요. 그래서 무료로 나눠주던 물을 더 이상 나눠주지 않게 되자 원래는 앞에 물을 공짜로 나눠줬던 거에 칭찬을 받아야 마땅한데 물을 끊었다는 이유로 기업이 사람들의 불만을 많이 듣게 됩니다. 이것처럼 한정된 자원으로 기업이 CSR을 시작할 때는 먼저 얼만큼의 기간 동안 얼만큼의 범위로 사회공헌 CSR을 할지에 대한 결정을 먼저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례는요, 플레이 펌프라는 사례인데요. 여러분들 놀이터에서 뺑뺑이라고 이렇게 빨리빨리 돌리는 놀이기구 아시죠? 그 뺑뺑이를 돌리면 물이 바닥에서 이제 지하에서 끌어올릴 수 있는 플레이 펌프라는 거를 한 단체에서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여러 국가에 이렇게 아이들이 놀면서 물도 끌어올릴 수 있는 펌프가 있습니다 라고 해서 엄청 많은 돈을 투자받기도 하고 혹은 기부를 받기도 했어요. 그런데 아프리카 국가에 막상 이 플레이 펌프를 나눠주고 나니까 사람들이 잘 안 쓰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플레이 펌프가 핸드펌프로 물을 끌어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렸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이런 CSR을 할 때는 기업 입장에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플레이 펌프를 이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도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고려해야 될 세 가지, 그리고 주의해야 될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가치 있는 기업, 즉 CSR을 잘하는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기 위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러분과 같은 Z세대는 90%가 사회적으로 도움이 되는 제품을 구매하는 경향이 있고, 또 76%는 사회에 해를 끼치는, 즉 사회에 나쁜 일을 하는 기업의 제품은 구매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기업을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어떤 사람은 돈을 굉장히 많이 벌지만 주변 사람을 괴롭힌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그 사람과 친해지고 싶으신가요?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 동네에 물이 부족한데 혼자만 많이 물을 쓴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그 친구와 그 사람과 같이 지낼 수 있을까요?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 스스로 정직하게 돈을 벌어야 하고요. 또 기업 주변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적극적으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이런 모든 활동이 앞서 이야기한 SDGs와 CSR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이런 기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스스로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치 있는 기업, 즉 CSR을 잘하는 기업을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네, 대표적인 기업들을 알아볼까요? 정직하게 기업을 경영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기업 오뚜기입니다. 오뚜기는 진라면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저도 굉장히 진라면 좋아하는데요. 사실 이 회사가 최근에 더 유명해진 건 정직하게 상속세를 냈기 때문입니다. 상속세를 줄이려고 여러 가지 꾀를, 꼼수를 부리는 기업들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다 보니까 오뚜기라는 기업을 Z세대, 여러분과 같은 세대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고, 특히 오뚜기를 갓뚜기라고 이렇게 불리울 정도로 많은 기업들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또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앞장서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영국의 화장품 브랜드인 러쉬입니다. 이 기업은 제품을 만들기에 앞서 환경, 동물, 인권 문제 해소에 앞장섰고요. 또 이를 기반으로 윤리적인 소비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기업은 특이하게 TV 광고를 하나도 하지도 않고도 매년 10% 이상씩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 매일유업이 있습니다. 매일유업은 선천성 대사 이상 질환을 앓는 우리나라 아이들을 위한 특수 분유를 제조하고 있는데요. 이 특수 분유는 일반 분유보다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서 제품을 만들수록 손해가 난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품을 계속 만드는 이유는 창업주가 단 한 명의 아이도 소외받아서는 안 된다는 이런 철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계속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외에도 CSR을 잘하는 기업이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앞으로 기업의 제품을 구매할 때는 그 기업이 CSR을 잘하는지 또는 사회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지를 잘 알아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고 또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주인공이 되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종이님께서 여러분들이 현명한 소비를 함으로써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셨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는 않을까요? 여러분은 튠베리라는 소녀를 혹시 아시나요? 올해 17세가 된 스웨덴의 이 소녀는 학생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유명한 환경운동가이기도 합니다. 8살 때부터 기후변화와 이로 인해 위기에 놓일 미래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튠베리는 15살 때부터 본격적인 환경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른들의 환경 파괴에 대해 위험성을 알리고 책임 있는 어른들의 행동을 요구하고자 스스로 환경보호 운동을 만들어 소셜미디어를 통해 알리고 또래 청소년들이 보다 환경 위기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학교에 찾아가 연설을 하는 등 또래 친구들의 행동 변화와 관심을 이끌어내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죠. 이러한 활동들이 유명해지며 유엔 정상회의에서 연설을 하기도 했고 또 언론의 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여러분들의 것이므로 지금의 사회 문제나 변화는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사회적으로 무엇이 이로운 활동이고 책임 있는 활동인가를 고민해보는 것은 현재의 세계 시민이자 미래의 주인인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여러분이 무엇에 관심을 갖고 어떠한 것들을 고민해보면 좋을지 정하는 것이 제일 먼저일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나는 강아지가 너무 좋아 라고 한다면 버려진 강아지 혹은 보호받지 못하는 동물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아빠와 캠핑 가는 것이 무엇보다 행복한 친구들이라면 숲의 보호와 깨끗한 물을 보존하기 위해 쓰레기 줄이기 운동에 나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존중받는 게 너무나 즐겁고 기쁘다면 다른 사람, 모든 사람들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장애인 문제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 그 바로 옆에 놓여있는 문제들을 들여다보고 조사해보고 고민해보는 것이 첫 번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엔 내가 지금 당장 실행 가능한 것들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유기견, 버려진 강아지들에 관심이 많다라고 하면 지금 유기견을 보호하고 있는 시설에 봉사활동을 신청한다던가 혹은 그 시설의 활동들을 여러분들의 친구들에게 공유하고 이 문제를 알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을 겁니다. 만약 숲의 보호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라면 산불 방지를 위한 포스터를 만들어 보거나 깨끗한 물과 바다 보호에 관심이 정말 많은 친구들이라면 플라스틱과 일회용 사용을 줄일 수 있도록 부모님과 실천 약속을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또 설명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오늘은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먼저 CSR을 할 때 고려할 점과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치 있는 기업, 즉 CSR을 잘하는 기업에 여러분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스스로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숙제는 전부 다 잘하셨나요? 여러분들이 CEO가 된다면 어떤 회사를 만들고 싶고 또 어떠한 CSR 활동을 할지 그거에 대해서 고민해 보라는 숙제를 드렸었는데요. 과연 여러분들과 똑같은 또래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지 알아봤어요.
맞아요. 제가 주변에 친구들한테 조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한 초등학교 5학년 친구가 게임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본인은 게임 회사를 만들고 싶은데 그냥 게임이 아니라 착한 무역을 하는 국가 간 착한 거래를 하고 무역을 하는 그런 게임 회사를 만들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도 제 주변에 초등학교 3학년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곰팡이 같은 걸 연구하고 싶다 하더라고요. 왜 곰팡이야? 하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요즘 이런 코로나처럼 이런 질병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곰팡이나 미생물을 연구해서 그거를 좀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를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거는요, 사실 치료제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싸고 특히 이제 어려운 나라에 있는 친구들이 잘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렴한 고 좋은 성능의 이런 어떤 제품을 좀 만들고 싶다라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멘토로서 친구들에게 해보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제가 먼저 제 경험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실제로 있었던 상황인데 선생님께서 저한테 이런 숙제를 내주셨어요. 구청장한테 편지를 보내서 답장을 받아와라. 이런 숙제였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 이런 숙제가 다 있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숙제를 하기 위해서 동네를 엄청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보도블록이 부서진 곳은 없는지, 아니면 홍제천이나 이렇게 개천이 지저분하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샅샅이 조사를 해서 구청장님한테 편지를 쓰고 실제로 답장을 받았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 숙제를 한 번 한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숙제를 한 다음부터는 우리 동네에서 갖고 있는 문제점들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후에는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면 되는구나 라는 실천을 하게 됐던 것이 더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작은 경험을 계속 축적해서 작은 행동이라도 이루고 쌓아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더 좋은 경험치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넓게 보고 좀 길게 봐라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사회 문제를 발견하고 또 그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더라도 막상 그 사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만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멀리 옆으로 보게 된다면 그렇게 단기간에 어떤 좀 부족했던 경험, 실패했던 경험들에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힘을 얻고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좀 길게 보고 넓게 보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는 거를 저는 조언드립니다. 네.
저는 마지막으로 매우 짧게 이렇게 넓고 깊게 보려면 저는 꾸준하게 신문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도 좋고 다양한 어떤 사이트에서 나오는 정보들도 매우 중요하지만 꾸준하게 신문을 읽음으로 인해서 현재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다양한 사회 문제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문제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저는 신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긴 글을 읽으면서 사고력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신문을 꾸준하게 읽고 거기에서 나오는 다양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문을 통해서 사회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길 매우 희망합니다. 기업의 CSR 업무를 하는 사람으로서 개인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것들이 분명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두 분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지금 막 떠오르는 거는 제가 좀 오랫동안 한 5년 이상 교육기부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을 토요일마다 뭐 이렇게 20명 이런 식으로 모아서 한 3시간씩 활동을 하고 그리고 한 10주 정도 활동을 하고 결과를 같이 페스티벌로 나누고 하는 개인 봉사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텀블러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그냥 일회용 컵 쓰면 환경 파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텀블러 쓰고 있는 게 제가 개인적으로 실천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4월 22일 세계 지구의 날에 불 끄기 활동을 꼭 합니다. 저녁 8시에서부터 한 10분 정도 모두 다 불을 꺼서 전기를 사용하지 않아서 지구의 소중함을 알리는 캠페인인데요. 저는 그 캠페인에 관심도 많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몇 가지 사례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비닐봉지 안 쓰기입니다. 제가 아프리카 케냐 출장을 굉장히 많이 갔어요. 한 10번 정도 간 것 같은데요. 케냐에 가서 물건을 사고 저 비닐봉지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더니 케냐에 있는 상점에 있는 직원이 지구를 생각한다고 하면 절대로 비닐봉지 쓰면 안 돼요라고 얘기를 해서 비닐봉지를 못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 혼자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한국에서도 비닐봉지를 절대로 쓰면 안 되겠다 생각이 있어서 가급적이면 비닐봉지를 쓰지 않고 있고요.
음, 음,
또 다른 지구를 위한 실천으로는 매일은 아니지만 자전거를 타면서 출퇴근을 하면서 어떤 이런 어떤 매연을 좀 줄이는 이런 활동에도 동참을 또 하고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는 저희 월급의 일부를 기부하는 기부 활동도 좀 하고 있습니다.
오,
왜냐하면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기부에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네.
오.
자, 여러분, 2차시 동안 짧은 시간이었지만 기업의 사회적 책임, 즉 CSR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게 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기를 바래요. 그리고 마지막에 지니님께서 강조하셨던 것처럼 나는 무엇에 관심이 있고 무엇부터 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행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생각하고 실천해 본다면 여러분 모두 정말 멋진 민주시민이자 멋진 기업의 CEO, 그래서 사장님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모두 미래의 주인공이 될 것을 응원합니다. 우!